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형소남매 나라의 성민이에요. 오늘은 저희가 명동교자라는 곳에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얼른 가볼까요? Let's go go! 자, 여러분, 지금 여기 가는 길을 설명해 드릴게요. 저희는 아파트에서 지금 나왔고요. 이제 버스 타러 가야 해요. 얼른. 버스 가서 만나요. 안녕.
마스크를 착용하세요.
자, 여러분들, 저희가 지금 명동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이거 보세요. 짜잔. 보니까 맛있는 게 많게 생겼어요. 형 오빠 어때요? 좋아요. <laughs>
찾으시는 곳 있으세요? 길 안내 도와드립니다.
뜨거워.
자, 여러분들, 저희가 여기 명동이구나. 명동 교자를 먹고 아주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. 형 오빠랑 저랑 엄마 다 칼국수 한 개씩. 그리고 제가 껌을 씹고 있는데 마늘 김치가 있거든요. 근데 그게 맵고 냄새가 나잖아요. 그래서 냄새를 없애기 위해 껌을 씹고 있습니다. 아주 맛있었어요. 되게 칼국수 제가 처음 먹어본 맛이었습니다. 아, 형 오빠는 어떠셨어요?
괜찮았습니다.
네? 엄마는요?
아주 맛있었습니다.
<laughs> 자, 여러분들, 저희는 근데 밥 먹어서 그냥 가기 너무 아쉬워요. 여기까지 왔는데 너무 아쉬워가지고 놀고 가려고 합니다. 자, 얼른 가볼까요? 근데 어디 갈 거예요? 오빠, 나 그 셀카봉 좀. 여러분들 앞에 모습 보여드릴게요. 문 닫았다. 여러분들, 오늘 저희 영상에 형소남매 나라의 우등생님이 오셨어요. 인사해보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형쌤입니다. 여러분들, 저희가 이 형쌤이 안경을 샀는데요. 렌즈 없는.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습니다. 다이소에서 산 거 보여드릴게요. 저는 이거 헤어. 그죠? 민트색이랑 핑크. 그리고 이거는 토토 옷. 아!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토토 간식인가? 이거는 토토 간식.
그리고 이거는 소민이 헤어.
아, 이거 보일 수 있잖아. 이거 우등생 안경.
그리고 이건 토토 간식.
이거 좀 좋다고. 자, 근데 저희는 이렇게 맥도날드에서 맛있는 이렇게 저는 요거, 오빠는 이거.
이건 애견 멘봉.
이거 누가 시켰어요?
감자튀김.
시온이 이거 두 개요?
네.
그리고 이건 엄마 것입니다.
자, 여러분들 저희는 맥도날드에서 쉬고 있는데요. 좀 이따 봐요. 안녕.
여러분들도 모두 재미있게 보셨나요?
여러분들도 명동교자에 가보셨나요?
여러분들도 가보셨으면 참 좋았을 것 같아요. 먼저 칼국수가 아이들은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을 것 같은데 특히 어른들이 좋아하는 맛이었어요. 그리고 마늘김치는 마늘이 살짝 많이 들어가 있어서 좀 매웠고 입에서 냄새가 나서 거기 사탕처럼 생긴 껌이 있는데 그거를 씹으면 입냄새가 없어집니다.
그리고 저는 쇼핑을 할 때 귀걸이 파는 가게를 갔는데 제가 귀를 얼마 전에 뚫었으니까 얼른 얼른 귀걸이를 사고 싶었어요. 그리고 맥도날드의 감자튀김 짱 맛있었어요.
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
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
안녕!